은동아. 어, 거기 맞아. 어, 쭉 나와. 아, 거기로 나왔어? 야, 동구야. 되고 있는 거야? 은동아, 되고 있는 거야? 어딨어? 여기 있네. 잘 때까지 기다릴 거지? 은동이 잘 때까지? 겉보야? 어떡하니? 근데 고라지 떨어지려면 한참 남았는데. 누나가 줄까? 안 돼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또 뱉네. 은동아, 이거 주면 안 돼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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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 된대. 동구야, 안 된대.
꼬리 뭐야? 줘야 돼? 손! 손! 옳지. 가자, 가자, 가자. 니 미안해. 니 미안해. <laughs> 응? <laughs> 그래, 그래. 운동이 잠 깼어? 절대 안 자, 동구는. 봐, 저 눈 감고 있는데도 저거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봐. 안 되지. 딱딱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냥 자. 그냥 자. 그냥 자서. 그래서 알겠지? 미안해.
뭐야?
아빠가 칭찬해준다고 다, 다 납작코로 만들어버렸네, 우리 동구 머리를.
쓰다듬어가지고, 어.
뭐 이상해졌나? 동구 인물대로
아, 칭찬해준 건 좋은데 좀 세워줘, 털 좀.
동, 동구 인물대로 나오는 거.
그치? 동구 털 세워줘야지.
아니 나도
응, 그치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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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왜 그래?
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털이 살아야지.
왜
그치, 우리 이쁜 동구.
이놈의 스타일도
오.
<laughs> 저 살았어. 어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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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이, 동구 납작코 만들지 마. 우리 이쁜 동구를. 그치? 이렇게 털 살려줘야지. 응. 인물이 살아야지.
에이 이런 씨.
<laughs>